2023년 7월 8일 토요일 새벽 기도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0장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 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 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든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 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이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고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아멘. 어제 살펴본 29장에서 또 다음 묵상하게 될 31장까지 세 친구에 대한 욥의 최후의 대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욥은 29장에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를 회상합니다. 오늘 본문인 30장에서는 그와 대조되는 자신이 겪고 있는 현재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이어지는 31장에서는 이러한 고난이 자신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자신의 무고함에 대해서 마지막 또한 주장합니다. 욥은 과거에 화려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느 곳을 가든지 존경을 받았고 그 가운데 많은 이들이 따랐습니다. 그러나 욥이 몰락하게 되자 예전에는 감히 다가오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태도를 돌변하여 온갖 모욕을 주었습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겪는 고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러한 고난이 찾아올 때 그 고난 중에서 소망을 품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고난 중에 소망을 품는 고난 중에 품는 성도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 어떠한 소망을 품게 됩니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을 품게 됩니다. 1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욥은 지금 자신을 조롱하는 젊은 자들의 아비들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욥이 베풀어준 은혜를 원수로 갚았기 때문입니다. 욥이 그들에게 비난과 멸시를 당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욥의 몰락을 보며 그를 멸시하며 조롱하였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선의를 베풀어 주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조롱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고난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참 견디기 힘든 아픔이죠. 그러나 그 가운데 성도인 우리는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욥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욥이 아무리 동방의 의인이라고 해도 그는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죄와 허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나 허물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인생들에게 구원의 큰 은혜를 값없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런 예수님을 멸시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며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당하신 고난입니다. 인생의 배신과 멸시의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를 위해 친히 이 모든 모진 고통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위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고난 중에 최후 심판에 대한 소망을 갖는 자들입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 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욥은 5절에서 7절에 자기의 은혜를 배신한 자들의 현실에 곤핍함과 허기진 삶을 살게 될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그들이 속한 사회에서도 버림받고 쫓겨나 마치 들짐승처럼 살게 된다 말합니다. 물론 욥은 속상한 마음에 저주하듯 그들의 삶에 대해 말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최후 심판에 대한 소망이 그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하고 거부하는 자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자들, 그들이 그 죄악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대적의 공격으로 인해 고난 중에 계십니까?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있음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억울함에 해소되지 못하고 악인들은 더욱 형통하는 듯 보이는 이 불평등의 세상 속에서 낙심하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최후 심판을 기억하며 소망함으로 고난을 극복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종 재판장 되신 하나님께서 선악간의 모든 것을 심판하실 날이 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는 고난 중에 영원한 영광을 소망해야 합니다. 23절입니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현재 처량한 신세와 고통에 대해서 호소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단정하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물론 욥이 여기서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일을 하나님으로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쥐고 계시는 분이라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고백이 담겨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을 죽음으로 몰고 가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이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죽을 것 같은 고난 속에서도 영원한 영광을 소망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현재 겪고 있는 인생의 고난 역시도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라 여기며 담대히 지고 나가는 결단과 담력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고 있는 고난은 장차 우리가 누리게 될 영원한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신다면 소망하시고 또한 담대히 이 고난을 헤쳐나가시는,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인생 가운데 겪고 있는 많은 고난들 중에서 성도가 마땅히 소망해야 될 것들을 소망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 감사합니다. 성도는 이 세상의 고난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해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많은 고난을 당하지만 그 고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친히 감당하시고 담당하신 그 고난에 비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더욱더 소망하며 그 고난 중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최후 심판에 대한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내가 가진 알량한 어떠한 것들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심판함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성도이기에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시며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최후 심판을 소망하며 이 땅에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고난은 우리가 영원히 누리게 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것들을 소망하며 더욱더 감사함으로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고난이 끊임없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이 아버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교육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의 그 소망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내도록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온 열방 가운데 흩어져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의 신원을 강건케 하시사 아버지, 그 복음을 전파하는 모든 사명 가운데 성령 하나님들 함께하여 주시고 귀한 결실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기원을 붙들고 늘 기도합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늘 보이고 찬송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주께서 약속하신 큰 기쁨의 역사들이 차고 넘치도록 하시며 그 기쁨의 역사들이 지역사회와 우리가 선교하는 온 열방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제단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며 간구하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간절한 호소의 기도의 제목 위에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